야매CG.
형님! 형님! 큰일 났어요! 큰일 났어요!
아, 왜?
밑에 보세요, 밑에! 아니, 밑에 보세요. 게임하지 말고! 아, 아니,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더 큰, 큰일 났어요, 지금!
아, 그 게임 해야 된다. 아, 왜?
형님! 어씨! 나 집에 어떻게 가! 아, 집에 어떻게! 어, 내 운동화, 내 조선! 형님! 아, 이거 어떻게 할 거야? 이거 어떻게 가요, 저 집에! 어, 뭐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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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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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
어, 뭐야, 뭐야, 뭐야! 어, 빨리! 아, 이거 어떻게 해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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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뭐야, 갑자기! 어, 씨!
와, 이거 뭔데? 바다 왜 이래? 바다 왜 이러는데?
어, 씨! 아! 아, 씨! 이거 어떻게 가요, 이거?
어, 야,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거 아니지?
아, 이거 무성 탔어, 이 집! 어떻게 나가?
야, 됐다.
어, 씨, 아, 나 집 어떻게 가? 아, 이거 왜, 아, 이거 뭐야, 이거 갑자기 왜 생긴 거야, 이거?
와, 씨, 이거 어, 어쩌지? 오씨, 됐어. 난 살았다. 와, 와, 이 철모 사기 잘했네. 씨. 오, 단단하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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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의자 줄게. 받아라.
그만!
아이스!
패스, 패스, 패스! 어, 패스! 야! 야! 나 어떻게 가? 아, 씨, 어떻게 해, 집에! 어떻게 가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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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대로 점프해, 침대로, 침대로, 침대로.
오, 어, 너 멀어, 너 멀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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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살! 아!
도영아! 아이고, 어쩌는 거? 아씨, 나 어찌 내려가지?
치킨 배달 왔습니다.
형, 배달 왔어요. 치킨 먹어요.
아, 치킨. 페리카나 치킨 치킨 찾아왔어요.
페리카나.
야매CG.
아, 크다. 역시 살로만이 손에도 안 묻히고 좋죠.
깔끔하게네.
음, 깔끔하게.
뜯는 재미는 없지만.
음.